안녕하세요. 밴쿠버 부동산 전문 팀 미셸허의 미셸입니다. 저는 지금 코퀴틀럼 아이케아 뒤쪽에 있는 유나이티드 블루바 코퀴틀럼에 와 있는데요. 굉장히 궁금해 하셨던 그 Fraser Mills 잘 아시죠? 그래서 BD사에서 master plan으로 부지를 사서 앞으로 20년, 15년, 20년 향후 완성될 총 16개 residential 타워 플러스 industrial 타워까지 해서 엄청나게 큰 여기 그 Fraser River를 바라보는 쪽에 Fraser Mills의 두 번째 타워 Encore를 소개해 드리려고 여기 와 있거든요. 타워 1차는 Debut 이미 작년에 나오자마자 바로 완판이 돼버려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 여러분들이 또 그때 그 기회를 놓치신 분들이 또 2차를 기다리셨는데 마침 2차 이름 Encore 이제 분양을 하는 딱 시기가 왔거든요. 이때까지는 세일센터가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1차를 본사 다운타운에 가가지고 계약을 하셨는데, 이번에 이렇게 근사한 세일센터가 드디어 오픈을 하게 돼서 안에 그 내부에 정확한 뭐 렌더링, floor plan, show home 다 보시면서 투어를 하실 수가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안에 들어가시면 자세한 정보 저희가 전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쪽으로 따라오시죠. Fraser Mills master plan의 location은 1200 United Boulevard를 끼고 전체 96에이커가 되겠고요. 그중 총 16개 타워가 residential이 되겠고 다수의 industrial 그 빌딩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96에이커 중에 16에이커는 open park이 된다고 하고요. School도 들어가고 amenity도 들어가고 5만 square feet의 하나는 community center도 들어가고요. 그 안에 aquatic center는 물론이고 거의 YMCA 같은 모든 편의시설, 그다음에 운동할 수 있는 fitness center, gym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모든 부대시설이 다 들어간다고 합니다. 또 이외에 dog walking trail이 들어갈 예정이며 Fraser River를 끼인 waterside로 walking하실 수 있는 산책로 또한 만들 예정이고요. 장점은 daycare가 들어간다는 거죠. 타워에 사시는 분들은 daycare를 바로 직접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타워 2 Encore의 그 완공 예상일은 2028년 summer쯤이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Fraser Mills에서 가장 가까운 SkyTrain역은 뉴웨스트민스터 방향으로 가는 브레이스역인데요.
아무래도 도보로 가기에는 조금 거리가 있는데 마침 여기 BD사에서 또 시에 1 million에 상당하는 투자를 해서 Fraser Mills 단지 내에서도 새로운 버스 루트가 생기면서 SkyTrain 역까지 바로 가실 수 있는 루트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5분 안에 반경이 버스로 다닐 수 있는 new route가 생기게 되십니다.
안녕하세요. 팀 미셸허의 에밀리리 realtor입니다. 저는 지금 렌더링 앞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Encore는 총 32층 높이의 건물로 32개의 townhome을 포함한 360개의 유닛으로 구성됩니다. 1층에는 daycare가 들어가게 되고요. 건물 6층에는 각종 부대 시설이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1층 로비 라운지와 배달 음식을 drop off 할 수 있는 카운터, 그리고 coworking 라운지 등이 들어가게 되고요. 2층에 kitchen이 딸린 호텔 스타일의 guest suite이 들어간다고 해요. 6층에는 피트니스 센터와 가라오케를 포함하고 있는 엔터테인먼트 라운지가 있고요. 야외 부대 시설로는 outdoor garden을 비롯한 바베큐 area, 핑퐁 테이블, 놀이터, fireside 라운지 등 모든 연령대가 함께 즐기실 수 있는 편의시설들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세일즈 센터에는 두 가지 show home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곳은 two bed two bath plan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주방을 보시면 관리가 쉽고 내구성이 좋은 자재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Quartz countertop, porcelain tile backsplash, laminate cabinetry와 LED lighting, 그리고 L-shape kitchen plan의 유닛들은 Lazy Susan storage unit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냉장고, 가스레인지, 오븐, 식기세척기 등의 가전은 피셔 앤 파켈의 appliances들이 들어가고요. 세탁기는 full size의 월풀, 전자레인지는 파나소닉 제품이 들어간다고 하네요. 거실을 보시면 층고는 8피트 8인치이고 에너지 효율이 좋은 창문과 roller blind, 내구성이 좋은 laminate flooring이 방을 포함해 거실과 주방에 들어가게 되고요. 냉난방 시스템으로는 high efficiency vertical fan coil heating cooling 시스템으로 저렴한 관리비로 사계절 내내 편안한 온도로 지내실 수 있으십니다. One bedroom의 화장실과 two bedroom 마스터 화장실에는 rain shower head와 medicine cabinet이 들어갑니다. 화장실을 보시면 내구성이 좋고 관리가 쉬운 porcelain floor tile과 quartz countertop, laminate cabinet, under vanity lighting과 soft close toilet 등이 들어가게 됩니다.
네, one bed show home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Fraser Mills 타워 2 Encore 굉장히 근사한 쇼홈에 오셨는데 잘 둘러보셨나요? 마무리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점 정리를 해드릴까 합니다. 일단 Encore는 bedroom은 junior one bed, 그러니까 한마디로 스튜디오죠. 그 다음부터 one bed, 그 다음에 one bed den, two bed, two bed den, 그 다음으로는 stack townhome으로 넘어가고요. 펜트하우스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가격대부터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Junior one bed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438 square feet 시작을 하고요. 가격대는 50만 초반부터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one bedroom 사이즈는 549부터 589 square feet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격대는 50만 불 후반대부터 시작을 하고요. One bed plus den은 624 square feet에서 639 square feet으로 되어 있고 가격대는 60만 중반대부터 시작을 한다고 하고요. Two bedroom은 790 square feet부터 884 square feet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격은 80만 불 초반부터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Two bed den으로 가시면 934 square feet부터 939 square feet으로 되어 있는데요. 가격은 90만 초반부터 시작이고요. Townhome으로 가시면 사이즈가 껑충 뛰네요. 거의 1400 square feet인데요. 1373부터 1857 square feet까지 다양하게 있고요. 가격은 1.3 million 초반대부터 시작을 한다고 하고요. 펜트하우스는 아직 가격대가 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유닛은 one parking, 그다음에 one storage locker가 포함이고요. 단 junior one bed는 parking이 불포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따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기 Encore 타워의 또 하나의 장점인 그 daycare가 그 빌딩 1층에 들어온다라는 그 아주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strata fee는 53센트 per square feet만 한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소식이 되겠습니다. Deposit structure는 총 20%가 되겠고요. 처음에 5% 계약하실 때 3개월 있다 5%, 18개월 후에 있다가 5%가 되겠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은 그 세 번째부터 6개월 후에, 그래서 총 18개월에 걸쳐서 분기별로 나눠 내시는 deposit structure가 되겠습니다. 여기 Fraser Mills Encore 세일즈 센터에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지금 아직 grand opening 전인데도 이렇게 private로 VIP 예약을 통해서 그냥 투어만 하는 시기인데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둘러보고 계세요. 그래서 그만큼 인기가 많다라는 거거든요. 1차 타워 때도 거의 나오자마자 완판이 될 정도였고요. 지금 2차 타워 오픈 전인데도 이렇게 정신없는 거 보니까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저에게 빨리 연락을 해주셔서 예약을 통해서 투어를 하시고요. 좋은 정보도 빨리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에도 좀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